성령 충만의 벅찬 감동으로 눈물을 흘려본 적도 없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체험도 없는 제게 이 간증을 하라니까 이 자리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는 의성의 한적한 촌동네에서 태어나 고등학교 때까지 고향에서 다니고 대구에서 대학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선산군 도계면 도계초등학교에 초임 발령을 받았습니다. 이때까지 하나님 교회와는 무관한 아주 평범한 세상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초임지에서 찬이 엄마를 만났습니다. 처가에서 결혼의 제1조건이 교회에서 식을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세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지금의 대구 칠곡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저의 교회의 첫 출석이었습니다. 6개월쯤 출석과 교육 등 과정을 거쳐서 세례를 받고 칠곡교회에서 1984년 4월 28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세례는 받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자녀가 됨의 의식은 전혀 없었고 솔직히 고백하지만 세례는 오직 결혼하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살림을 차린 선산읍에서 선산읍교회에 등록했지만 오직 가정의 평화와 잔소리를 피하기 위해 교회에 출석하였습니다. 당시 목사님이 고향의 고등학교 선배여서 좀 가까워지려는 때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셔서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불신감이 더 커졌습니다. 1990년 구미로 이사오면서 집들이 하는 과정에서 장모님이 우리 의사와는 상관없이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구미북교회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또한 잔소리를 피해서 겨우 출석을 했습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날이면 아주 고통스러웠으며 설교를 듣고 집에 오면 집사람에게 교회의 불합리한 점, 설교 내용에 대한 비판 등을 온갖 불평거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이런 교회 생활을 2000년까지 했으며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보다 더 교회를 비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때 가정의 회오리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일이 있을 때 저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처음으로 자발적으로 기도를 하였습니다. 상심하고 있는 집사람에게 하나님이 지켜줄 것이니 열심히 기도하고 힘내자고 제 입으로 위로까지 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제 기준으로나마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유명하다는 목사님의 설교도 찾아 들었습니다. 온누리 교회 하영조 목사가 마음에 들어서 열심히 들었습니다. 교회는 여전히 출석하기 싫어서 실시간 예배 중계를 시청한다는 핑계로 출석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그때부터 생명의 삶 큐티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의 짧은 큐티 설교를 들으면서 약 3년 동안 계속했습니다.
교회 식구들의 열성적인 기도와 여러 이웃들의 기도, 그리고 집사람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집안의 회오리도 잠잠해졌는데 저는 오히려 더 큰 회의가 찾아왔습니다. 설교는 이래야 되는데 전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교회 생활은 이러이러이러 해야 되는데 전혀 아니고 오히려 세상 단체와 별다르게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 다니는 성도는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간 쌓아온 지식으로 믿음 생활에 대한 모든 면을 내 기준으로 재단하고 비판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이 교회 저 교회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내 마음에 드는 설교, 내 마음에 드는 지도자들이 있는 교회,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교회를 찾아 여기 기웃 저기 기웃거렸습니다. 주일날 예배 한 시간을 듣고 집에 오면은 온몸과 마음에 거부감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교회를 옮겨야겠다는 생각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그러면서도 예배당 건축에 참여하고 집사 안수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과정에서 일어난 모든 것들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비정상적인 일들과 하등 다를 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 더욱더 다른 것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교회가 바뀌었습니다. 젊고 자칭 잘생긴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말씀에 힘이 있고 절로 빠져들게 했습니다. 찬양은 이런 게 찬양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교회 분위기도 정말 밝아졌습니다. 이제는 말씀을 들으려 인터넷을 뒤질 필요도 없고 이 교회 저 교회 기울거릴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하용조 목사님 설교도 식상해졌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려고 그렇게 거부하고 방황하고 회의하면서도 북교회를 떠나지 않도록 하셨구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말입니다. 다 해결되고 바라던 대로 다 된 것 같은데 뭔가 맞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찾던 것을 찾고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면 성령 충만할 줄 알았는데 별반 달라진 게 없습니다. 영적으로는 여전히 메마른 돼지 같습니다. 이제 또 다른 의심이 듭니다. 저에게 성령이 내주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저의 서투른 기도를 과연 들으시기나 하는지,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지, 정말 부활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확실히 와닿지를 않습니다. 하루 삶을 돌아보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다름없는 자신이 보입니다. 지난 박병하 형제의 간증에서 부럽다는 말을 들었을 때 속으로는 정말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이제 이 간증을 통해 믿음 생활을 바로잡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믿음 생활이 겉으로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보이니 이제 속사람도 강건해져야겠다고 결단을 합니다. 이제 내가 세웠던 모든 기준을 내려놓습니다. 부족하면 나쁜 쪽만 보던 습관을 내려놓습니다. 그러기 위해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의심하고 방황하고 비판하는 삶이었지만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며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생활합니다. 부정하고 도망가고 거부하며 세상과 타협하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세상 사람의 눈치와 평가에 얽매여 흩어지고 헝클어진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이 또한 먼 훗날 돌아보면 하나님의 큰 은혜로 다가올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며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내 영혼 속에 혼탁한 마귀의 생각들을 하나님 능력으로 모두 퇴치하여 순수한 영혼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비가 오고 난 뒤 하늘에 아름다운 무지개가 서는 것처럼 제 가슴에 넘쳐나는 사랑과 떨리는 생명으로 가득 채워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 예수님. 감사합니다.